아, 네. 대구 사투리 배우기 이 탄, 이 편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음, 자, 아홉 번째 표현은 음, 뭐뭐고로 끝나는 의문문에 대한 건데요. 음, 이런, 이 표현은 명사에 대해 묻는 설명을 묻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 표현을 쓸 때는 의문사가 같이 와야 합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어, 뭐야? 를 대구 사투리로 하면은 뭐고? 이게 조금 더 이제 사투리 느낌이 좀 더 강해지면은 먹고 이렇게도 표현이 되거든요. 음, 이것도 이게 뭔지 그게 뭔지에 대한 그 어떤 특정 명사에 대한 설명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의문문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예시 또 들어드릴게요. 어, 음, 뭔 소리야? 를 대구 사투리로 하면은 어, 뭔 소리고? 이것도 역시나 음, 그게 무슨 말인지 그게 무슨 소린지 라는 것 자체가 명사형이잖아요. 그거에 대한 설명을 요하는 의문이 맞죠? 네, 그 다음 어, 어? 아, 아까 방금 한 게 열 번째 표현이었네요. 아, 열 번째 표현이었네요. 자, 그 다음에 열한 번째 표현은요. 음, 뭐뭐데이라고 끝나는 뭐뭐데이라는 종결어미에 대한 표현인데요. 이거는 어떤 특정 사실에 대한 강조를 하기 위한 표현입니다. 어, 예를 또 들어드릴게요. 첫 번째, 나 오늘 시간 많아. 를 대구 사투리로 하면은 어, 내 오늘 시간 많대. 이거는 내가 오늘 시간이 많다는 거에 대한 강조를, 그러한, 그러한 사실에 대한 강조를 하는 게 맞죠. 어, 그 다음 두 번째 예시. 어, 너 오늘 멋있다. 를 대구 사투리로 하면은 니 오늘 멋있대. 이것도 역시나 어, 네가 오늘 멋있다는 그 사실에 대한 강조, 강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열두 번째 표현인데요. 이거는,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표현은 아니고요. 그냥 서울말에서 의문문 어미 뭐뭐지가 대구에서는, 물론 대구에서도 뭐뭐지로 쓰기도 쓰지만 이게 그러니까 어떨 때는 이게 뭐뭐지가 아니라 뭐뭐제, 지가 제로 바뀌어서 쓰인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음, 그리고 이 제가 쓰이는 그 문장은 보통 어, 의문문 느낌보다는 약간 평서문 느낌이 좀 더 난다고 보시면 돼요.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어, 아, 그리고 평서문 느낌이 나니까 그러니까 끝을 올리지 않고 끝을 내리셔야, 내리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예시. 너 오늘 걔 만나러 가지? 자, 이거 대구 사투리를 하면은 니 오늘 걔 만나러 가지? 걔는 가로 바꿔도 상관없고요. 뭐 같은 뜻이니까. 이거는 그냥 서울말에서 뭐뭐지로 끝나는 그, 그 표현, 그 종결 어미랑 같아요. 같은데 그냥 약간 느낌이 조금 더 어, 의문문보다는 평서문 느낌이 조금 더 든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시 한 개 더 드릴게요. 어, 오늘 날씨 진짜 덥지? 를 대구 사투리로 하면은 오늘 날씨 진짜 덥지? 이것도 역시나 음, 의문문보다는 평서문 느낌이 조금 더 나고 아래로 이 억양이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이 나죠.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열세 번째 표현은요. 음, 이거는 명사형, 뭐뭐대라는 명사형으로 끝나는 의문인데요. 이거는 그러니까 끝을 지나치게 아래로 툭 떨어뜨려 버리면은 좀 너무 퉁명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표현은 부드럽게 끝을 내리셔야 돼요. 예시 들은 게 빠르죠? 예시 들어드릴게요. 어, 뭐해? 를 대구 사투리로 하면은 뭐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대를 제가 부드럽게 내렸잖아요. 이거를 뭐 하는데? 이렇게 툭 떨어뜨려 버리면은 약간 투명스러운 느낌이 나죠. 그런 식으로는 쓰면 안 되죠. 그거는 약간 싸움 걸고 싶을 때, 시비 걸고 싶을 때 쓰는 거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이건 역시 지금 뭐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냥 명사형으로 끝나는 의문문인 거죠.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예시 들어드릴게요. 어, 뭐라고 하니? 늘 대구 사투리로 하면은 어, 뭐라 하는데?
어, 이것도 네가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이지만 명사형으로 뭐뭐대로 명사형으로 끝나는 문장이죠. 열네 번째 표현은 이거는 어, 조금 좀 나이 지긋하신 분들이 쓰는 표현은 아니고요. 좀 젊은 어린 친구들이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어, 별로 잘 여러분들이 잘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어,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종결 어미 의문, 의문의 느-, 뜻을 더해주는 어미인데, 어, 뭐뭐고잉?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어, 어떤 사실의 놀라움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거든요. 역시나 이것도 예를 드는 게 빠르겠죠. 일단은 음, 어, 첫 번째 예시, 걔랑 걔랑 사귄대. 헐. 이거를 대구 사투리로 하면은 어, 걔랑 걔랑 사귀고잉. 그러니까 이거 지금 걔랑 걔랑 사귄다는 그 사실에 그 사실의 그 놀라움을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와, 걔랑 걔랑 사귄다, 사귄대. 와, 이런 느낌이죠. 두 번째 예시는 오늘 급식 개이득이야 대박을 대구 사투리로 하면은 어, 오늘 급식 개이득이고잉. 이것도 역시 어, 오늘 급식이 정말 맛있게 나왔다는 거에 대한 어, 그 맛있게 나온 거에 대해서 자기가 놀랬는데 그 놀라움에 대한 강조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게 맞죠. 자, 열다섯 번째 표현. 어, 이것도 그냥 서울말에서 뭐뭐며라고 이렇게, 이렇게 끝나는 표현이 있잖아요. 예를 들자, 들자면은 야, 너 여기 와봤다며 이런 표현. 이거를 여기서 며를 매, 그러니까 뭐에 이를 더한 매로 단순히 바꾼 표현이 이 대구 사투리에 있는데요. 음, 이것도 자주 쓰여요. 네, 자주 쓰여요. 자, 대구 사투리로 바로 바꿔서 말씀드릴게요. 어, 야, 니, 니가 여기 와봤다며. 그러니까 그냥 별다른 건 아니고 제 생각에는 이게 며라고 발음하는 것보다 매가 조금 더 쉬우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바뀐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에 열여섯 번째 마지막 표현. 이거는 그냥 약간 보너스 느낌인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구 아니고 다른 경상도 지방에서도 비슷할 거예요. 일단은 이름을 부를 때, 친구나 아랫사람 이름을 부를 때, 그러니까 이거는 이름 두 번째 음절에 받침이 있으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데요. 어, 이름 두 번째 음절에 이응 받침이 있, 있으신 경우 그 이응을 없애버리고 이름 뒤를 길게 늘어뜨립니다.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어, 그러니까 미영이라는 이름은 미영에서 영의 이응 받침을 빼버리고 그 이름을 뒤를 길게 늘어뜨립니다. 그러니까 미영이 미영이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어, 두 번째 어, 이름 두 번째 음절에 받침이 있는데 니은 받침이 있을 때는 이 이름 뒤에 이를 붙이고 그 두 번째 음절에 니은 받침이 이 앞으로 가서 니가 됩니다. 이것도 역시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어, 현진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현진 뒤에 이가 붙어서 그 다음 현진이라는 이름의 받침이 니은 받침, 니은이 이응이 이에 이응으로 가서 현진이, 현진이 이렇게 바뀝니다. 아, 그리고 또 이거는 약간 어, 예외적인 경우일 수도 있는데 간혹 이름 두 번째 음절에 니은 받침이 있을 때도 이응 받침이 있, 있는 것하고 마찬가지로 받침을 빼고 그 두 번째 음절 받침을 없애버리고 이름 뒤를 늘어뜨리기도 해요. 근데 이 경우에는 어, 이렇게 혼동이 없을 시에 그렇게 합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주현이라는 이름이 있으면은 이거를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현이로 부를 수도 있고요. 주변에 주현이 아니라 주형이라는 그런 이름이 없다 만약에 없으면은 주현에서 니은 받침을 없애버리고 뒤에를 늘어뜨려서 주혀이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혼동이 생기지 않을 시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대구 사투리 배우기가 이제 끝이 났고요. 어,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